네, 음, 서울신문, 아, 아, 죄송합니다. 서울경제입니다. 웰빙 농성 대 웰빙 단식쇼, 나경원, 박형고, 박홍근 국회 농성 두고 설전 이렇게 했습니다. 요 간략한 맥락을 말씀드리면요. 어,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이 지난 이십칠 일부터 국회 로텐더홀에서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지명 철회, 법제사법위원장 반환을 촉구하면서 농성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도 농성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웰빙 농성 대 웰빙 단식쇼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요. 음, 간단하게 이십칠 일부터예요. 김건희 나온 날이네. 희한하네. 뒤에도 말씀드리려고 할 텐데. 어, 이십칠 일부터 국회 로텐더홀에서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지명철회 법제사법위원장 국회 법사위원장 반환 촉구를 하면서 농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네요. 음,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뭐 더불어민주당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뭐 다 한마디씩 했습니다. 다 한마디씩 했고요. 어, 요 사진 이따 다시 한번 띄울 텐데요. 이 실내, 이 로텐더홀은 실내입니다. 이렇게 국회 본청 안에 있는 로텐더홀에서 하는 겁니다. 음, 아주 엄동설한 때는 로텐더홀에서 잠깐 한 경우도 있긴 한데요. 보통 농성하면요, 어, 다 국회 본청 앞에서 합니다. 음, 실내인데요. 여기에 작은 텐트, 선풍기까지 갖고 왔다라고 하네요. 어, 근데 저, 제가 뭐 국회에 있었을 때 대변인 할 때 말씀드리면 로텐더홀은요, 굉장히 시원합니다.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음, 저는 로텐더홀에 왜 텐트를 쳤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과거에 제가 있었던 당에서 로텐더홀에서 농성하면요, 그냥 밑에 거정만 깝니다. 밑에 스티로폼만 놔요. 그렇게 해서 농성합니다. 로텐더홀에서 텐트 친 이유가 없어요. 햇빛이 들어오는 것도 아닙니다. 시원합니다. 거기에 선풍기까지 갖고 왔대요. 이게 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도 쇼, 쇼, 쇼. 아, 그래서 많이 나오는 게, 이 무더기에 이 뭐 텐트까지 캠, 쳤는데 이게 캠핑 하려고 하는 거냐라는 거. 아, 근데요. 어, 저는 로텐더홀에서 텐트 친 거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고요. 숙박농성이래요. 아, 지금 나경원은 숙박농성이랬는데 전 단식농성이란 단어는 들어봤어도 숙박농성을 처음 들어봅니다. 로텐더홀에서 햇빛도 안 들어오는데 텐트 치고 거기다가 단식농성도 아닌 숙박농성 이런 거 지금 처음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제가 여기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김건희가 쇼하니까 이제 나경원마저도 쇼하는 것 같습니다. 어, 김건희 태어나는 날 어, 국민의힘 나경원 농성쇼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국민의힘 출신들 이게 이 전염병처럼 지금 쇼가 번지는 것 같습니다. 전당대회 앞두고 이제 아, 나경원 농성쇼까지 하는데요. 이게 김건희 나경원의 쇼 공통점이 있어요. 너무 티가 난다라는 겁니다. 어, 태원쇼도 티가 났지만요. 어, 국민의힘 나경원 이 농성쇼, 숙박농성, 이게 농성입니까? 바캉스죠.
아, 지금 놀러 온 거예요. 로텐더홀 시원합니다. 에어컨 빵빵 나와요. 지금 일을 해야 되는 국회의원이요. 일은 하지 않고요. 전당대회 앞두고 숙박 농성? 이거 지금 쇼하고 있는데요. 이 지금 나경원의 쇼에는요. 국민 세금이 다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혈세가요. 로텐더홀 에어컨 빵빵 나와서 시원한데 거기서 선풍기? 이런 쇼가 어디 있습니까 또. 자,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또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조만한 선풍기 저 있을 필요 없습니다. 로텐더홀 시원해요. 쇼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자, 저는 저 김밥 보십시오. 저게 요즘에 유행하는 키토 김밥이라는 거예요. 어, 김밥에 밥은 얇게 적게 하고요. 어, 그다음에 건강에 좋은 뭐 계란, 야채 이런 거, 갖은 야채 이런 것만 하는 건데요. 어, 뭐 커피는 어, 스타벅스였다 그러네요. 네, 스타벅스 보입니다. 저 키토 김밥이요. 싸지 않습니다. 요즘에 김밥 전문점에서도 보면요. 김밥도 다양한 김밥이 있기 때문에요. 정말 가장 싼 김밥도 아마 삼천팔백 원, 삼천오백 원 정도 하고요. 웬만한 김밥도 요즘에 사천 원, 뭐 오천 원, 육천 원인데 저 키토 김밥 같은 경우는요. 제가 봤을 때 어, 한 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어, 그리고 나경원 의원 저 선풍기에 손 떡 얹었는데 저 시계, 아, 제가 알기로 상당히 고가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어, 나경원 의원 지금 네, 농성이 있지 않습니까? 웰빙 농성 많습니다. 농성이라고 하는 건 적합하지 않습니다. 수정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나경원이 하고 있는 거 지금 웰빙 농성이라, 웰빙 농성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정확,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경원 의원이 하고 있는 농성을 웰빙 농성이라 하는데 저거 웰빙 농성이 아닙니다. 저거는. 예? 농성이 아니라요. 저거 웰빙 피서, 웰빙 캠핑입니다. 네. 로텐더홀 에어컨 빵빵이 나옵니다. 햇빛 안 들어와요. 거기에 왜 텐트 칩니까? 시원한데 웬 선풍기? 이거 다 조작 연출 쇼예요. 더군다나 키토 김밥? 어우, 저거 비쌉니다. 만 원도 넘고요. 더군다나 떡하니 고가 시계까지 자랑하는데 저걸 어떻게 농성으로 봅니까? 단식 농성은 들어봤어도 숙박 농성 처음 들어봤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앞두고서요. 지금 본인이 무슨 야성 뭐 이런 거 보여주려고 농성하는 것 같은데요. 저 농성이 아니라 전 캠핑이에요. 국민들 세금 가지고 지금 국회 로텐더홀에서 쇼하고 있는 겁니다. 김건희 쇼하니 이제 <laughs> 나경원까지 나도 쇼한다? 참 한심한 인간님들입니다. 지금 나경원 의원 많이 지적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벌써 지금 오 년이 됐습니다. 만으로 오 년이고 횟수로 육 년이에요. 어? 나경원 지금 국회 로텐더홀에서 어, 지금 텐트 치고 지금 쇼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요. 빠루 재판이나 바로세요. 빠루 재판. 예? 참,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어떻게 또 같은 날 또 때를 맞춰서 그래. 김건희 퇴원쇼 하는데 나경원은 지금 농성쇼? 어? 저게 농성입니까? 어? 로텐더홀 캠핑이지? 피서지? 국민들 세금 가지고 저런 쇼 하는 거 이제 좀 제발 못하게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거 법이라도 해야 되나? 쇼 때리지 말라고? 참 한심스럽습니다. 네.